안녕하세요. 완주와 함께하는 아이티의 이완주입니다. 오늘은 그룹 정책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이 부분을 좀 세 가지 파트로 나눠서 설명할까 합니다. 첫 번째 파트는 AD 그룹 정책에 대한 구조적인 거를 좀 설명드릴 거예요. AD 그룹 정책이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게 첫 번째 세션이고요. 두 번째 세션은 어, 정책을 배포를 하게 되면 어느 시점에 배포가 되고 그리고 실제 그 배포된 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게 두 번째 세션을 가져갈 거고요. 마지막 세션은 정책에 대한 그 필터링, override, 뭐 상속, 뭐 상속 차단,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특정한 사용자한테만 권한을 부여하거나 아니면 뭐 특정한 사용자만 이 정책을 부여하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어, 정책에 대해서 백업하는 방법 그리고 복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드릴까 합니다. 이제 그중에 첫 번째 세션으로 구조에 대해서 지금 잠깐 말씀드릴 건데요. 어, Active Directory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컴퓨터 구성과 사용자 구성으로 나눠집니다. 컴퓨터 구성은 컴퓨터 계정한테 권한 그 정책을 배포하는 거고요. 어, 사용자 구성은 어, 사용자 계정한테 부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Active Direc 그 AD 뭐 컴퓨터 계정이 뭐냐 뭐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클라이언트가 AD join하게 되면 해당되는 그 컴퓨터에 대한 계정들이 생겨요. 그럼 이 계정을 가지고 이 컴퓨터 계정도 하나의 보안 채널을 형성하게 되는 거고요. 이 컴퓨터 계정한테 바로 권한을 부여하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용자 계정. 그럼 이제 여기겠죠. 그럼 어떤 특정한 사용자한테 어, 정책을 배포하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완주라는 사용자한테 나는 정책을 배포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그런 것에 대한 값을 내릴 때 쓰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해당되는 사용자 입장에서 해당되는 그 컴퓨터에 대한 부분인데 어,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돼요. registry에 가보게 되면 해당되는 사용자 HK underbar current user가 있고 HK underbar local machine이 있어요. 어, 현재 로그인한 사용자를 우리가 HK underbar current user라고 하죠. 그래서 클라이언트 컴퓨터에 HK underbar current user 쪽에다가 registry에다 policy 파일로 정책을 배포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반대로 어, HK underbar local machine, 즉 컴퓨터 구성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HK underbar local machine에다가 registry policy 파일이 내려가요. 우리가 정책을 만들게 되면 우리가 지피엠씨라는 도구를 통해서 정책을 만들게 되는데요.
음, 그렇게 되면 이 정책에서 해당되는 여러 가지 설정을 하게 됩니다. 설정을 하게 되면 그 값들이 우리가 흔히 admin template 뭐 이런 데 설정을 하거든요. 잠깐 편집해 보면 여기서 뭐 정책에 가서 관리 template 여기다 어떤 값을 하나하나 추가할 때마다 요 파일 그 register policy라는 파일에 한 줄 한 줄 추가가 돼요. 그래서 이 작은 파일이 클라이언트한테 배포가 되는 거고요. 배포하는 지점을 우리가 지피티라고 얘기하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실제 관리하는 도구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제 에이디를 설치하게 되면 어, netlogon이라 폴더하고 sysvol이라는 폴더가 생성되게 됩니다. 우리가 netshare 하게 되면, 그래서 저는 에이디를 제일 먼저 설치하게 되면 netlogon하고 sysvol에 대한 공유를 꼭 체크를 해요. 그 이유는 이게 바로 정책 배포 지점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해서 어, 꼭 체크를 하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이 클라이언트한테 배포하기 위해서 어, 해당되는 그 그룹 정책의 구조는 지피씨랑 지피티라고 나눠집니다. 뭐 이거 굳이 모르셔도 되는데 어, 그냥 지피씨는 그룹 정책을 배포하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간단하게 해서 그룹 정책 관리 이 도구 자체가 지피씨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피티는 배포 지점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가 제가 sysvol이라 공유되어 있었다고 했죠. 그러면 C에 컴퓨터에 C에 Windows에 어, sysvol이라는 폴더가 있어요. 그럼 sysvol 폴더 밑에 가보시면 여기에 도메인 밑에 policy가 있고요. 여기 이런 것들이 바로 정책이죠. 어, 해당되는 정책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정책의 속성에 가보시면 여기 지유아이디가 있습니다. 이 지유아이디랑 같은 애가 여기 존재하게 되죠. 뭐 아까 육이니까 요거겠네요. 그죠? 육 에이 칠이 그러면 칠이디니까 요거일 거네요. 얘랑 얘랑 같은 거죠. 그래서 해당되는 위치에 정책을 가지고 있는 거, 요거를 이제 지피씨, 그다음에 실제 배포 지점을 지피티라고 얘기를 하고요. 정책은 이렇게 배포가 되게 됩니다. 뭐 에이디끼리는 당연히 이 해당되는 게 복제가 돼서 동일하게 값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정책을 배포하는 데 있어서 어, 배포 그 지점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데요. 음, 우선은 이제 배포 방식이 local, site, domain, 오유라는 그리고 child OU 이런 순서로 적용이 돼요. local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지피에디아이티라고 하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어, 근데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지피에딧는 가급적이면 도메인 컨트롤러에서 사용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사용하다가 좀 문제가 되는 경우를 제가 몇 번 봐서 어, 이걸 local 정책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클라이언트 컴퓨터를 최초로 설치를 하거나 오에스를 설치하게 되면 보안 정책이 내려가요, 사실은. 그래서 자체적으로 보안 등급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만약에 얘를 디씨로 올린다. 뭐 그렇게 되면 어, 해당되는 보안 룰이 더 강화돼서 클라이언트 컴퓨터 내려갑니다. 그게 이제 local 보안 정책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요.
어, 그러면 이제 로컬 보안 정책에 해당되는 값이 내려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사이트 도메인인데 만약에 도메인에서 account policy를 내렸어요. 그러면 해당되는 로컬에는 정책이 내려왔기 때문에 값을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처럼. 그러니까 지금 회색 처리가 된 건데 어, 이렇게 이거는 바로 뭐냐면 도메인에서 지금 에이디에서 내린 거예요. 즉 도메인 레벨에서 해당되는 정책을 내리기 때문에 로컬 정책에 대한 부분을 수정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음, 이런 비슷한 예가 이제 여러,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근데 로컬, 그래서 이 정책 순서는 상당히 중요하고요. 로컬, 사이트, 도메인, OU 이 레벨인데 로컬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아까 에이디에 조인되지 않은 뭐 않아도 우선은 로컬 정책은 있겠죠. 오에스만 깔면 생성되는 거니까. 어, 그리고 이제 그 사이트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흔히 복제 구성 단위. 그러니까 사이트는 어, 도메인의 이제 물리적 구조, 그러니까 뭐 도메인 컨트롤러라든가 혹은 어, subnet을 어, 나눌 때 써요. 그래서 제가 어, 서울과 뉴욕에 있다. 그러면 제가 뉴욕에 있으면 뉴욕에 있는 디씨한테 인증을 받아야 되겠죠. 서울에 있으면 서울에 있는 디씨한테 인증 받아야, 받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사이트라고 얘기를 하고요. 사이트는 subnet으로 나누게 돼 있어요. 이걸 이제 관리하는 도구가 음, Active Directory 사이트 및 서비스라는 도구가 있고요. 그 도구를 통해서 사이트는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글로벌한 기업에서는 이 subnet을 그 되게 많이 나누고요. 사이트도 이제 한국 사이트, 어디 사이트 쭉 나눠요. 그럼 이제 사이트를 나누게 되면 해당되는 사이트 내에는 서버들이 존재하게 되고요. 그럼 그 존재되는 서버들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제가 하나 만들어 볼까요? 사이트를 하나 만든, 만든다고 가정을 하고 서울 사이트다. 음, 지금 subnet을 지금 추가 안 해서 그런데 여기 추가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subnet을 추가하게 되면 이 subnet을 이제 여기다 할당하게 돼 있고요. 각각 이제 subnet을 쭉 올리게 되면 어, 해당되는 제가 디엔에스로 한번 가볼게요. 그 SRV 레코드라고 하는데 정방조형 영역에서 제가 사이트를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사이트라는 게 생겨요. 여기죠. 서울 사이트가 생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서울에서 서울에 있는 디씨, 즉 IP 대역대로 로그인하게 되면 제 컴퓨터에도 IP 대역대가 있겠죠. 그럼 해당되는 컴퓨터의 사이트에 가서 그 디씨한테 인증을 받는 겁니다. 만약에 인증이 페일이 나게 되면 당연히 다른 사이트에서 인증을 받게 됩니다. 어쨌든 이런 구조예요. 즉 물리적인 subnet 단위니까 복제 성능이 되게 중요하겠죠. 그럼 얘는 그럼 이쪽 정책은 바로 그런 슬로우 링크, 뭐 오백 케이비피에스보다 뭐 늦으면 슬로우 링크다라고 엠에스를 이제 기준하고 있는데 그런 기준을 가지고 있는 게 예, 그런 정책을 내리는 게 사이트 정책이에요. 거의 현실적으로 제가 사이트 정책을 내리는 데는 거의 많이 보지 못했어요.
어, 거의 이제 도메인 레벨이나 OU 레벨로 이제 정책을 거의 다 배포하게 되고요. 도메인 레벨의 대표적인 정책은 account policy입니다. Account policy는 계정 정책, 계정 잠금 정책이라든가 뭐 패스워드 길이, 뭐, 뭐 패스워드 변경 주기, 뭐 암호 복잡도 등을 이제 설정하는 건데 이거는 도메인 레벨의 정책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따로 어, 강좌를 하나 만들어서 어, account policy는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따로 하나 강좌를 만들 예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child OU. 그래서 원래 도메인 레벨의 정책을 주게 되면 어떤 이슈가 나오냐면 이런 문제가 나오죠. 제가 도메인 레벨에 주면 제가 도메인 컨트롤러도 이 정책을 부여받게 되고요. 서버들도 내려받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는 여기다 child 오유를 하나 만들고요. 이 OU 밑에다가 정책을 내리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그렇게 되면 어 제가 뭐 administrator한테 뭐 정책을 내려가지 않고 해당되는 OU 내에 있는 사용자나 컴퓨터한테만 정책이 내려가니까 이게 가장 안정적이죠. 그러니까 여기다 내리면 서버는 서버는 여기 있으니까 정책이 안 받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위치를 이제 내릴 수 있어서 현실적으로 제가 이제 많이 권장하는 OU 디자인은 이런 형태로 하나의 도메인을 똑같이 오유를 만들고 그 밑에 어, 여기다 정책을 부여하는 걸 가장 저는 이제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뭐 도메인 당연히 여기는 뭐가 있겠어요? Account policy 여기 존재하는 거고요. 어, 여기까지 해서 지금 잠깐 어, 스텝을 첫 번째로 구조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예, 좀 이따가 다음 시간에는 어, 적용 시점, 그 다음에 적용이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적용 확인 어떻게 하는 건지에 대해서는 두 번째 세션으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